심타파 가족들의 쌍방향 대화의 시간이죠. 혼자잖아. 오늘은요, PD님이 양복 입을 각오하고 지정한 욕데이예요. 진심이시죠? <laughs> 나에게 요즘 스트레스를 팍팍 주는 사람들 사연 보내주시면 심심타파에서 대신 욕해드리겠습니다. 어, 다만 딱 세 사람은 빼주세요. 엄마, 아빠, 그리고 정준영은 제외입니다. 사연 기다리는 동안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. 김동률, 이소은의 욕심쟁이 우후후. 저희가 욕이 녹음을 해놨어요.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까지 있는데요. 이거에 대한 충분한 단계별로 제가 그 욕이 나갑니다. 저는 이분에게 일 단계 욕을 옆집 이사님, 옆집 아저씨께 날려드리겠습니다.
야,
끝이에요? <laughs> 아, 저도 몰랐거든요. 어, 다, 다 들어보고 싶으니까 이 단계 드려볼게요.
나쁜 녀석 이거.
<laughs> 끝이에요? 아, 근데 삼 단계는 진짜 심하다네요. 네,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한번 들어보시죠.
멍충아!
아니, 무슨, 아니, 뭐 더빙하세요? <laughs> 세 단계 멍충아예요? 아, 이게 뭐예요? 좋아하는 남자애가 자기 친구한테 고백을 해서 그 친구 너무 밉고 남자애도 밉다고 하는데 거기다 가가지고 옥상 따라와 이랬는데 옥상에 있다 와보니 야 멍충아 한 거잖아요. 에이, 삼 단계가 이게 뭐야. 이게 일 단계로 가야죠. 여러분, 사 단계도 궁금하시죠? 이렇게 악덕 같은 이 악마적인, 아, 욕할 뻔했다. <laughs> 조심해야지. 욕데이라고 하니까 제가 너무 조심스러워집니다. 이런 악마 같은 손님들을 위해, 이런 진상들을 위해 최고로 심한 욕이죠. 사 단계 들려드릴게요.
바보.
<laughs> <laughs> 너무하신다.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사 단계 욕 드세요.
바보.
바보. 바보.
<laughs> 누구 목소리예요, 이거? 와, 작가님들이에요? 와, 진짜 대단하다. 어마어마하네요. 네, 바보, 바보, 바보. 바보. 감사합니다. 첫 번째 욕이, 야, 두 번째 여, 욕이, 나쁜 녀석이 이거, 세 번째가 멍충아, 네 번째가 바보예요? 아, 난 또 뭐, 와, 진짜 대단하다. 지금 정장 입기 싫어서 지금 머리 쓴 거 아니에요. <laughs> 정장 제가 꼭 입혀드리겠습니다. 전 사실요, 이 욕이요, 마치 뭐 그런 욕 있잖아요. 뭐 명품 강아지, 시베리안 허스키, 뭐 이런 느낌이나 아니면 뭐 과일 중에 수박 있잖아요. 씨를 발라먹는 어, 빨간 수박, 뭐 이런 다양한 욕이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약한 것도 약간 좀, 어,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? 정상적인 말로 귀엽네요. 네. <laughs> 귀여운 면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시면서 저는 이 부로 돌아올게요. See you later.